안녕하십니까. 새싹웃음농장 웃음을 주는 농부. 드디어 철거를 시작합니다. 여기 뭐 달려있는 게 있다고 보이실 텐데 따는 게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따지를 않고 바로 철거를 합니다. 현재 바닥에 비닐을 전부 제거한 상태입니다. 이 나무가 죽게 만들면 안 되고요. 그 상태로 이대로 주저앉혀서 트랙터로 로타리를 쳐버려야 됩니다. 우선 비닐을 벗겼고 점적 호스를 빼내고 있네요. 점적 호스를 빼고 낸, 난 다음에는 집게랑 이 유인줄을 전부 제거합니다. 유인줄하고 제거. 그 다음에 이 와이어랑 이 철근을 제거하고, 그 다음에는 거의 이 철거가 한 구십 퍼센트는 된 거죠. 여기를 로타리로 갈아 가지고 새로 이제 이월 말이나 삼월 초 정도에 작기가 들어가게 됩니다. 오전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딸기를 담고 또 수확을 다 포장을 끝내놓고 딸기를 정리하고 토마토를 철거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덥네요. 가장 하기 싫은 일 중에 하나, 농사 지으면서 그것이 바로 철거랍니다. 비닐이 다 제거돼 있고 불필요한 것들, 농잡재 자재들을 다 빼고 트랙터로 갈았을 때 문제가 없게 모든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정신이 없네요. 땀은 나고 밖은 춥고 햇빛은 찡하고 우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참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집게를 전부 다 뺍니다. 그리고 가운데로 쏟아지도록 내리죠. 집게를 빼고 이 가운데로 몰려야 됩니다. 이게 두둑 위로 로타리를 칠 때 두둑 위로 올라가도록 두 줄은 벌써 했네요. 그럼 이게 끝나면 이제 유인줄을 전부 묶어야 됩니다. 끌어내고 그다음에 와이어랑 철봉만 빼면 어느 정도 철거가 끝나게 된 거죠. 중요한 것은 이 뿌리 부분이 부러지면 안 됩니다. 줄기가 말라버리면 로타리에 말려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또 일이 복잡해집니다. 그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거죠.
과연 유인은 바로 풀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당기기만 하면 됩니다. 당기면 되고, 손이 철근에 닿으면 굉장히 아픕니다. 최대한 안 닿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당겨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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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주면은 됩니다. 여기서 일정량을 모아서 묶어주고 이런 식으로 철거를 진행을 한답니다. 많이 남았죠? 이게 이제 다 해야 됩니다. 해는 져가고 있고 오늘 밤도 굉장히 추울 것 같네요. 남은 시간 힘내서 해봐야죠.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퇴근해야죠. 한쪽에 유인줄을 전부 제거했습니다. 앞으로 두 줄, 세 줄, 네 줄 남았네요. 벌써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철거란 참 하기 싫은 <laughs> 일이네요. 오늘까지 여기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일하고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남은 걸 또 마무리해야죠.